김정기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은 칠월 칠일 대구광역시청 산격청사대회의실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정부의 추가 경정예산이 확정됨에 따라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소비쿠폰, 지역사랑 상품권 등 관련 예산의 조기 집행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지시했다. 대구의 실질 지알디피는 전국 최하위이며 자영업자 폐업률도 높은 수준으로 나타나는 등 경제 상황이 엄중한 상황인 만큼 경제국을 중심으로 속도감 있는 예산 집행과 행정 절차 준비가 시급하다는 판단이다. 이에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시민들에게 신속히 지역사랑 상품권 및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해 지역 내 소비 진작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티에프팀을 구성해 차질 없이 추진하라고 지시했다. 또한 김 권한대행은 중앙정부와의 공조 외에도 대구시 차원의 민생대책과 소비회복 체감 전략 마련이 필요하다며 실질적 경기회복을 체감할 수 있는 창의적인 정책을 발굴하라고 지시했다. 폭염 대책과 관련해서는 쪽방촌 등 폭염에 취약한 시민들이 거주하는 현장에는 직접 방문해 냉방용품을 지원하고 재난관리기금 등 관련 예산을 적극 활용해 실질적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하라고 당부했다. 그러면서 김 권한대행은 도심 지역의 경우 공동체 기반이 약해 이웃 돌봄이 어렵다는 점을 지적하며 내 이웃은 내가 챙긴다는 인식을 확산시킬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이를 위해 주변의 이웃 등을 활용한 가가호호 방문을 통해 안전을 확인할 것을 더불어 강조했다. 시민축제 내실화와 관련해서는 최근 개최된 딤프와 치맥 페스티벌 등 대구 대표 축제가 마무리됐다며 내년에 딤프 이십 주년, 치맥 페스티벌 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올해 성과와 과제를 철저히 분석해 내년에는 보다 업그레이드된 행사 준비를 할 것을 당부했다. 아울러 문화관광 활성화와 관련해서는 친환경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 문화의 힘이라며 문화체육관광국 주도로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이고 종합적인 계획을 수립할 것을 당부했다. 특히 유네스코 음악 창의도시, 한국 유일 오페라 제작극장, 우수한 공연 예술 인력 등 대구만의 강점을 살려 국립오페라단 유치를 통해 공연 예술산업의 성장과 외국인 관광객 유치 등 부가가치를 높여줄 것을 주문했다. 마지막으로 김정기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시작된 만큼 연초에 수립한 여러 정책들에 대해 실국장들이 중간 체크를 통해 당면 현안이 빈틈없이 추진되도록 철저히 기하라고 강조했다. 또한 연일 지속되는 폭염 속에서도 시민을 위한 행정을 지속하는 한편 공직자들도 적절히 휴식을 통해 하반기 새로운 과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건강과 업무 균형을 잘 유지해달라고 당부했다.